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건강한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의 빛을 보게 하시고 땅에 발을 디디게 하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족의 영원한 보호자이십니다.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아버지께 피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사람을 통해 필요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통해 채우게 하옵소서. 사람에게 전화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의 말이 나의 신앙보다 먼저 나가지 말게 하옵소서. 나의 머리와 마음과 손이 믿음과 판단과 실천이 일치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경외함이 가장 큰 기쁨이 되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신실하게 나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근심 걱정이 몰려올 때 더 큰 기도와 더 큰 찬양으로 물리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잘할 때 교만하지 말고 못할 때 자책하지 말게 하옵소서. 항상 겸손과 온유함과 신실함과 성실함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보이는 사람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더 가까이 동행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내 안에 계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힘과 지혜를 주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쫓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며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예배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내 기도의 출발이 하나님을 갈망함에 있게 하옵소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듯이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삶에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임하셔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에 복을 더하시고 모든 영역에 지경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코로나19는 소멸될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 부모님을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